겠지만 또 처음 하시는 분들, 한 30년 만에, 아니 20년 만에 복귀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전혀 모르거든요. 일단은 저는 엘크를 받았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투명약 삽니다. 또 이 깎는 것도 형님들 이제 복귀하시는 분들 약간 눈에 맞게 하겠습니다. 깎아야 돼요, 형님들. 어떻게 깎냐면 제가 요즘엔 잘 안 깎거든요, 형님들. 렉치기는 형님들 다들 할 줄 아시죠? 일단은 뭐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여기 모이 많잖아요. 여기 아까 이런 자리에서 하는 건 약간 고난이도거든요, 형님들. 일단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여기 보시면 하랑스랑 보시 요 두 분이 자리에서 칠 거예요, 저는 형님들. 무조건 네탈 형님 어서 오시고요. 그렇죠. 아, 그럼 온 김에 나방 먹고 시작할까요? 나방, 기모 그냥 한 바퀴 돌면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 나방을 먼저 먹고 시작해볼게요, 형님들. 그러면 밑으로 경환이 밑에 있니? 자, 먼저 나방을 먼저 먹어주면 좋습니다. 나방은 나방 2에서 이제 4까지 뜨는, 여기 뜨는데 먹어주시면 돼요. 여기 있네요, 나방. 자, 이런 식으로 나방을 먹어주시면 와, 2예요. 성공적이에요. 네, 일단 요거 끼겠습니다. 2시 쪽이에요, 형님? 2시가 어디 방향이지? 1시, 2시. 2시에 가면 형님 뭐가 많아요? 2시간 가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웬만하면 입구에서 레벨업 하시면 좋습니다, 형님들. 뭐, 이거 쳐도 되고, 아, 나방이에요, 형님? 아, 그렇죠. 그거는 또 이제 하면서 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렉치기 하는 법. 이거를 내가 설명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 곰곰이 고민을 해봤거든요, 형님들. 아, 일단 제가 설명을 잘할지 모르겠는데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그것도 어떻게 보면 맞아요. 자, 초반에 이제 그냥 구걸이 답인 것도 어떻게 보면 맞아요. <laughs> 자, 일단 렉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일단은 원래 이제 예인, 원래 옛날에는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쳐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거나 치디 이렇게 물어보는데 요즘에는 그냥 하이패스예요. 웬만하면. 응? 웬만하면 다 그냥 같이 치거든요, 요즘에는. 자, 렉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자, F8 누르시고 항시 보정 만듭니다, 형님들. 아시겠죠? 자, 저는 일단은 어디서 칠 거냐면 여기서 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예, 여기가 7시 방향 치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자, 일단은 항시 보정 해주고 한 칸 뛰었다가 한 칸 이렇게 쳐요. 쳐줘요, 이렇게. 쳐주다가 한 칸 당겨와요. 그 다음 F8 풀어줘요. 그 다음 1 두 번 눌러줘요. 걸렸습니다. 방금 렉 걸린 거 보이셨죠? 쉽죠?
자, 물약이나 돈 떨궈가지고 자기 위치를 확인해주면 좋아요. 자, 제가 지금 돈을 떨궜는데 여기 떨어졌죠, 형님들. 여기가 지금 현재 제 위치입니다. 7시짜리. 쉽죠? 요렇게 하셔가지고 그대로 정면으로 치시면 돼요. 그러면 형님 자리가 궁금하시면 1원을 떨궈보세요. 그럼 이 자리가 형님 자리입니다. 이해하셨죠? 요렇게 하시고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에는 보시면 캐시몰, 캐시 아이템 창고, 전투 시스템이 있는데요. 전투 시스템 누르시고 어택 누르시고 일단 시작을 눌러세요. 제일 기본적인 단계입니다. 나방사 감사합니다. 또 이런 식으로 또 받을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여기서는 투명을 계속 먹어줘야 됩니다. 투명약을. 왜냐면 투명이 풀리면 렙이 낮기 때문에 이런 이제 몹들한테 그냥 바로 몹사 당합니다, 형님들. 예. 아시겠죠? 자, 지금 낮방송이고 제가 갑작스럽게 켰기 때문에 시청자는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단독으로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일단 빈목을 제가 받았어요. 빈목을 껴주십니다. 예. 그 다음에 나무검 플러스 스트 10 됐으니까 껴주고요. 레벨 20 되면 요거 나방기를 낄게요, 형님들. 예. 그 다음에 중요한 거, 투명이 이제 풀리죠, 형님들. 요 풀릴 때 어떻게 하냐면요, 설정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하나 빠르고, 투명약은 5분 동안 유지됩니다. 예, 5분은 60 곱하기 5 하시면 300초죠, 형님들. 자, 300초면 여기 설정할 때 저는 근데 안전하게 해요, 형님들. 뭐 299초 해도 되는데 저는 아이템 요거 누르시고요. 요 버튼이 이제 0번 창이잖아요. 0번 하시고 300초. 저는 근데 295초 합니다. 그냥. 예. 별 이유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을 눌러주세요. 아이템, 형님들. 아이템 누르고, 일단 시청자 깨추는 290초 한다네요. 이렇게 세이브 누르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거, 이렇게 누르고 한 번 더 먹어주세요. 이렇게 안전하게. 그러면 무한 투명 걸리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이렇게 하시면 평생 투명입니다, 형님들. 예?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일단은 한 개당 5분이니까 이제 99개잖아요, 형님들. 99 곱하기 5분 하면 495분이잖아요. 응? 그러면 거의 한 8시간 이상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도 투명 계속합니다, 형님들. 예? 뭐 형님들 막 10시간 이상 주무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8시간 이상 가기 때문에 안전하다. 자기 전에 편하게 투명을 꼽을 수 있다, 무한으로. 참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막 예를 들어서 막 한 잠을 엄청 오래 자시는 분들은 그거 알아서 세팅하시고요. 예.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레벨업이 엄청 올라가요. 그 다음에 사탕도 먹어주세요, 형님들. 사탕이 공짜로 주는 건데 60분 동안 경험치 100% 추가합니다. 빨아주시고요. 이렇게 가면 됩니다, 형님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녹약 플러스 요것도 빨아주고요. 이런 느낌. 자, 이제 노래 틀게요. 아, 금기형. 아, 금기형 어서와요. 아, 미안한데 형이 오랜만에 왔는데 장문을 치시네. 아, 이거 진짜 반갑네. 금기형 어서와요. 형님, 근데 죄송한데 장문충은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형님 때문에 게임 화면을 못 보여드리거든요, 형님. 자, 일단 금기 형님도, 이 형님도 방송하셨던 분이고, 되게 이 형님도 좀 방송을 하면서 약간 복귀 유저들한테 좀 설명도 잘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높은 캐릭을 좀 그러니까 비싼 캐릭을 사셔가지고 이제 여러 작업 방송 보여주면서 알짜배기 방송을 해주신 분이에요. 일단 채팅 좀 볼게요, 형님. 자, 채팅 치지마, 잠시만. 진짜로도가 니아님처럼 메틴 정보 차근차근 알려주고 홍보 효과에 큰 기여를 하는데 고인돌 터줏대감들이 겜상에서 비하하고 무시하고 인신공격 장난하면서 지금보다 더 잘 됐습니다. 아, 형님, 근데 이 형님이 진짜 가치관이 나랑 딱 맞은 형님이에요, 일단은. 아, 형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열심히 할게요. 오늘도 월급 루팡이라고 깨추야? 그래요. 항상 그거지. 아, 금기 형님 잘 지냈어요? 아, 진짜 오랜만에 오시네. 아, 형님 반갑습니다. 아, 조선시대 느낌이에요, 형님. 아, 괜찮습니다. 형님이 오랜만에 이제 왔는데, 아, 어떤 멘트를 때려도 다 이해합니다, 형님. 진짜 오랜만에, 거의 진짜 오랜만에 오셨어요. 자, 일단 노래 틀게요. 아니야, 형님, 아니야. 아이, 무슨, 에이, 무슨 BJ끼리 무슨 별풍이야, 형님. 코로나 없으면 별풍 들고 왔을 거라고. 아이고, 형님 말이라도 감사합니다, 진짜. 금기 형님이 진짜 이 형님이 초반에 니아 이제 진짜 힘들 때 그때 진짜 많이 도와줬어요. 깨추도 그렇고, 지금 깨추랑 금기 형님이 제 초창기 이제 멤버거든요. 아, 이거 어서오세요. 진짜 옛날 추억 나네요. 1년 전. 아이, 말이라도 감사합니다, 진짜 형. 아, 진짜 이거 거의 별풍선 리액션 감입니다, 형님. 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 어서 오십시오. 예, 서서 인사드립니다. 코로나라서 이제 경기가 어려워요. 예. 아, 진짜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아, 뭐 없나? 오케이. 일단은 형님들 제가 이제 다시 또 이제 약간 설명충으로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너무 반가워요, 금경님. 채팅 편하게 치세요, 형님. 다 읽어드릴게요, 편하게. 일단은 이 업케란 게 제일 처음에 기본적으로 빈목, 만월상, 투구는 이제 오크 헬멧 <laughs> 하고 나방 한 4 정도를 끼시면 돼요, 초반에. 그것만 끼고 투명약만 한 판 있으면요, 레벨업 그냥 끝까지 갑니다, 형님들. 예. 그렇기 때문에 굳이 현질을 많이 안 해도 된다. 요거 참고하시고요. 혹시나 좀 본인이 좀 레벨업에 욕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면 성장템을 사십시오. 그것도 니아가 시세를 잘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카톡 문의 주시고요. <laughs> 센나무로 렉치기 강자. 아, 깨추가 날 너무 잘 알아. 내가 사실 센나무로 렉치기 존나 못하거든요, 형님들. 다음에. 자, 일단 형님들 레벨이 20이 넘었죠? 그러면 나방 2를 껴줍니다. 레벨업 존나 잘하고 있어요, 형님들. 지금 벌써 레벨이 21이에요. 아, 금경이 더프녀가 안 돼요? 더프녀는 좀 괜찮은데, 형님. 자, 그러면 뭐 형님, 그러면 제가 뭐 보다가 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예, 형님. 아, 근데 이거 금경님이나 깨추나 이 매팅 빠꼬미들이라서 렉치기를 잘 못하네. 알겠어. 제가 좀 형님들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오케이. 확인. 자, 일단 제가 원래 텐션을 낮춰서 하려고 했는데 또 이거 반가운 손님들이 오다 보니까 평상시 그 이제 작업 방송할 때처럼 텐션으로 하게 되는데 좀 잔잔하게 갈게요, 형님들. 오늘 그냥 진짜 시청자 수 욕심 없이 그냥 차분하게, 예? 레벨업 방송하면서 복귀하자마자 육성하시는 분들을 위한 방송, 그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갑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떠한 것도 신경 안 쓰고 하겠습니다. 자, 편하게 시세 뭐 이런 거 물어보시고요. <laughs> 아이고, 금경님은 예전에 850대 브링케, 풀템, 풀템 끼고 하신 분입니다. 저 형님 탐지 5강에 말은 초보라 하는데 전혀 초보가 아닙니다. 예. 약간 저 형님은 진짜 겸손해. 전에 방송하실 때도 보면 그 이 형님 성격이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겸손해. 그래서 나는 유일하게 금경이 방송 보면 나 이런 말 하면 좀 내가 평가하기 좀 그렇지만 제가 감히 평가를 하자면 형님 방송을 보면 그냥 편안하게 봐요. 저는 진짜. 뭐 자기 전에 편안하게 보거나 정말 저 형님이 이제 목소리도 좋기 때문에 정말 듣기 좋은 그런 방송인이었는데 형님이 방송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좀 약간 저는 이제 팬으로서 좀 안타깝습니다. <laughs> 팬으로서. 그래서 다음에 형 기회 되면 방송 한 번씩 해주세요, 형님.
예, 시간 되시면 또 금경님 바쁘신 분이니까 금경님 방송이 난 진짜 나는 매력 있는 게 그냥 잔잔하고 처음에 오신 분들도 부담감이 없어. 내가 똥꼬 좀 빨았다 형님. 아! 그래서 장로를 넣어야 돼요. 일단은 장로 넣어야 됩니다. 깨쭈씨 레벨 24입니다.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형님들, 뭐 무과금도 좋아요. 하지만 형님들 전부 이제 직장인이시고 하기 때문에 이 장로가 한 달에 14,300원이면 충분히 합니다, 형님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괜찮아요. 하루에 한 500원씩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형님들. 요거만 투자해 주시면 개꿀입니다, 장로. 참고하세요, 한 달. 자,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꿀팁을 드리자면 형님들, 약간 요거는 약간 좀 약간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형님들. 어떤 거냐면요. 자, 지금 일단은 1차적으로 형님들이 처음에 복귀하시는 분들은 많이 모르기 때문에 일단 1차원적으로 투명약만 빨았어요. 하지만 두 가지를 더 추가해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녹약을 한번 시작해볼게요, 형님들. 녹약. 녹약 같은 경우는 일단은 10분이잖아요. 그러면 몇 초를 하면 될까요, 형님들? 형님들 채팅을 좀 유도하면서 해볼게요. 자, 10분입니다. 그러면 아이템 창에 몇 초를 넣으면 될까요? 이거 맞추면 선물 없어요. 죄송한데. 지금 작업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고, <laughs> 성일이 형님 어서오세요. 자, 600초 깨추 금기 정답. 미안한데 선물은 없어요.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가정이 아니기 때문에 드릴 수 없습니다. 자, 일단은 600초를 맞췄는데 성일 형님이 정답. 왜냐면 이게 600초기 때문에 무조건 600초로 해도 되구나. 성일 형님. 성일 형님 죄송한데 일단은 그 금기 형님이랑 깨추가 맞췄어요. 일단은 이건 투명약이 아니고 비싼 거기도 하고 600초가 정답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성일 형님. 녹약 플러스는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일단은 녹약 플러스는 평상시에 좀 보기 힘들어요, 형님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제 기성만 쓰시고 웬만하면 요즘에 월봉이 시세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월봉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금기 형님 정답. 정답. 선물은 없어요. 자, 일단 좀비 잡으면 녹색 물약 플러스 줍니다. 참고들 하세요. 요즘에는 근데 워낙 월봉 시세가 존나게 떨어졌어요. 옛날에는 비교해서 한 판에 막 400만원 이렇게 파는 분도 있고 막 500만원 이렇게 파는 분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월봉 한 판을 사십시오, 형님들. 알겠죠? 존나 쌉니다. 개이득입니다. 녹약 사지 마시고. 자, 일단은 설정 들어갑니다. 자, 요거면 제가 7번 창에 있죠? 7번 눌러줘요. 그 다음에 600초 누릅니다. 1분이기 때문에. 월봉이면 300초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꿀팁. 자, 월봉이 형님 아니요, 떨어졌어요. 15도 충분히 사요. 20 비싼 거예요. 지금이 시세가 바뀌었습니다, 형님. 예. 요즘에 낚시 캐릭이 워낙 많고 하다 보니까 때문에 월봉이 한 판에 뭐 400만원 그래도 판대요, 형님들. 예. 400에서 450, 또 넉넉하게 사실 거면 500만원 이렇게 사시면 되겠습니다. 시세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사탕도 무한으로 빨 수 있어요, 형님들. 직접 설정 안 하고. 요거 어떻게 하냐면, 요거 아시는 분, 요거 아시는 분, 한 판에 이제 40줄이고요. 한 400에서 500만원 이렇게 사요. 시세가 떨어졌어요. 이게 진짜 많이 떨어졌어요. 요거 어떻게 먹으면 무한으로 먹을 수 있을까요? 과연 똑똑한 분이 계실지. 아, 성일이 형님 1200초. 뭐 그것도 뭐 형님, 솔직히 말해서 정확하긴 한데요. 제가 꿀팁 드리겠습니다. 자, 무조건 네타 형님도 3600초 하셨죠? 자, 형님들 이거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일단은 니아가 원하는 정답은 없는데 형님들 말도 맞아요. 제가 원하는 정답은 뭐냐면, 자, 지금 일단은 제가 원하는 정답이 없어요. 갑니다. 바로 자, 1초를 누르는 겁니다. 1초. 보세요, 형님들. 1초. 사탕이 이제 8번에 있죠? 아니요, 1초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1초에 해도 돼요. 자, 요렇게 하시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면 사탕은 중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계속 계속 가는 거예요, 형님들. 금비 형님 정답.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한 뒤로 얘기했어요. 예. 요런 식으로 레벨업 하시면 됩니다, 형님들. 사탕은 그냥 무한으로 이제 빠는 겁니다. 꿀팁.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일단은 근데 그 성일 형님이랑 무조건 네탄 형님 말씀도 맞아요. 왜? 채팅창이 왜 더러워져? 자, 죄송한데 렉 안 걸립니다. 예, 성일 형님 죄송한데요. 제가 렉 걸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형님. 예. 만약에 렉 걸린다, 형님한테 1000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꿀팁. 요거 저사양 모드 활성화 꼭 하세요. 지호 형님 어서 오시고요. 요거 이제 저사양 모드 활성화 하세요. 요게 비활성으로 치다 보면 한 번씩 렉이 풀려요, 형님들. 활성화 꼭 하세요. 이거 좀 채팅창 더럽다고? 아, 어쩔 수 없지.